자, 7번 볼게요. 쭉 갑시다. 자, 성공한 학습은 의존해요. 수없이 많은 요소에. 그 learner의 지식에 대한 저장과 어떠한 경험들이 기여할 거야. As does learner's attitude to reading. 그죠? 뒤에 것처럼이죠. 선생님이 뭐라 했죠? as 이하 문장은, as, then 이하 문장은 굉장히 자유로워요. 뒤에 주어 동사 써도 되고 동사 주어 거꾸로 써도 돼요. 옛날 문제집 보면 동사 주어로 도치를 한다라고 써있는데 굳이 그러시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걸 현대영어에서는 어떻게 가리키냐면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중에서 이런 식으로 생략 구조로 봐요. 뭐 이게 생략된 경우, 이게 생략된 경우, 이게 생략된 경우 이런 식으로 보기 때문에 이거나 이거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동사가 가끔 시험에 나오는데요. 앞에 내용과 일반 동사면 뭘로 써요? do, does, did로 쓸 거고 be동사면 be동사, 조동사면 조동사로 쓰겠죠. 여기서도 뭐가 나왔어요? does 나왔죠? 기여하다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알겠니? 정리하세요. 자, 많은 사람들이 공유합니다. 같은 경험을요. 읽어요. 같은 책을. 들어요. 같은 강의를. 생각하고 경험해요. 다른 것을. 뭐로부터? 개인에서 개인으로부터. 뭐 때문에? 무언가 각각의 사람이 가져오는 거야, 경험을. 자, 개인들은 거기다가 B라고 쓰세요. 다시 첫 문장에 the learners 거기다가 A라고 쓰세요. 개인들이 연관 지을 거야. 공통의 지식의 어떠한 뭉땡이를요. 어디서? 다른 방식으로. 뭐 때문에? 무언가 그들이 알고 있는 것 때문에 또는 알지 못하는 것 때문에. 바꿔야 되죠. 어떠한 미터법으로. 예를 들어서 미터법으로 바꾸는 것이 아마도 difficult 어려울 거예요. 학습자들에겐. 그 학습자들은 뭐야? were taught 가르침을 받아. 측정법에서 인치, feet, miles예요. 자, similarly 거기다 C라고 쓰시고요. 유사히 또 다른 나라에서 갈등을 이해하는 것이 어렵다. 언제? 학습자들이 모를 때요. 기후를, 지리를, 그 나라의 역사를요. 만약 learner가 발견할 수 없다라면 뭘? 그 주제의 관련성을요. 그들은 가능성 있다 무시할. 자, thus 네모칸 치시고 그래서 선생님들은 인지해야 돼요. 학생들의 이전의 지식을 그리고 경험을요. 어떠한 특별한 개념에서 그 주제에. 이해됩니까? 답은 4번이었죠. 관련성. 창조성이 아니라 관련성으로 가야 되고요. 제목 쓰세요. 성공적인 학습을 위한 요인. 그럼 성공적 학습을 위한 요인은 어떻다? 많은 요소에 따라 달려져 있다죠. 그러니까 첫 문장에 numerous factor 네모칸 치세요. 빈칸 넣기. When I do head, 여기서 do는 강조입니다. 그죠? 내가 앞을 향할 때요, 가게로 사려고 새로운 옷들을. I try hard, 난 열심히 노력했죠. Not to be sucked, 빨아들려고 하지 않아. 뭐로? 사는 거야. 가장 최근에 값싼 패션을. 대신에 I look for high quality, 나는 높은 quality를 찾았다. 다양한 조각들이야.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여전히 패션에 있어. 다음에 My eco radar가 is always 항상 켜져 있고요. 찾습니다. 뭘? Clothing, 옷을요. 그러한 eco radar가 항상 켜져 있다. 뭐야? 지구 친환경적인 fabric으로부터 만들어져. 만들어진, 그러니까 made겠죠. Making이면 능동이죠. 자, 나의 conscience가 느껴요. 최고를. 언제 내가 살 때요. 회사로부터. 그 회사는 따르는 거야. Fair trade를요. Fair trade, 공정무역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어떤 원리죠. Instead of 뭐 대신에? 그들 대신에요. 또는 그것들 대신에요. 그럼 those입니까? Them입니까? Those죠. 왜요? 수식어구를 받을 때는 those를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수식어구를 받을 때는 those를 써요. Them을 쓰지 않습니다. Those who are 뒤에 who 밑줄 그세요. 수식어구 받고 있죠? 이해됩니까? 걔네들은 이용합니다. Sweatshop을요. 만들려고 그들의 상품들을. 만약 네가 나와 같다면 너는 그렇게 유기농할 여유가 없을 것이다. 공정무역 버전이 있고 알고 있어요. That 이하라고. That what 뒷문장 봐야죠. 매번마다 네가 선택할 거야. 소비해야 돼. 너의 옷의 돈을. 유지 가능한 한 대안으로. 뒷문장 완전하죠. 그러니까 that이었겠죠. 그것은 세상에서의 차이를 만듭니다.
친환경적인 물질 찾자 뭐 이런 거겠죠? 다시 해석해 줄게요. When I do head, 내가 향했어 가게로 살려고 새로운 옷들을. 나는 노력합니다. 열심히 빨려 들어가지 않도록요. 사는 거에 적어도 값싼 옷에요. 대신에 나는 고quality의 다재다능한 조각인데 versatile 다용도의 뭐 이런 뜻이죠. 다재다능한. 그렇지만 그것들이 뭐 할 거야? 여전히 다음 연도에 패션이 있을 거야. 그리고 my eco radar가 켜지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나는 그런 거 아니고 이런 걸 산다. 뭐 이런 얘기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답은 4번입니다. 아, 2번이었죠. 자, my oldest nephew, oldest 나의 가장 오래된 nephew가 뭐예요? 어, 조카, 그죠? 조카가 몇 년 동안 더 몇 년 정도 더 어렸다, 나보다. 영국 선생님이었고요. 그 선생님은 살고 있었다. 어디서? Rural town에서요. 멀리. 그가 와서 방문했다, 나를. 그리고 convince me. convince가 뭐예요? 어, 설득했다, 나를. 그리고 허락했다, 나의 아들 데니가 살 수 있도록요. 뭐와 함께? 그와 함께요. 지난 마지막 고등학기의 어떠한 지속성인 동안에. 그가 가르쳤다. 고등학교에서 가까이. 곳에서 그가 enrolled him, enroll 밑줄. 뜻이 뭡니까? 등록하다죠. 그를 등록시켰고요. 그리고 약속했어요. 나에게. 그가 책임감이 있다라고. 데니에 관해서. 그리고 도왔다. 그가 도시의 밖으로 나올 것이라고요. 그 범죄에. 데니가 항상 매료시켰다, 그를. 비록 그가 많은 공통점을 가지진 않았을지라도 그의 어린 brother와요. 그는 드러났다. 나의 집에서 빈번히. 그리고 데니를 데리고 왔고 소비했다. 많은 시간을 그와 함께. 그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었고요. 보였다. 할 수 있는 잘 다룰 어린 사람들과. 나는 믿습니다. 그가 사랑한다고 데니를. 그리고 그는 도울 수 있었다. 그를 구하게요. 오케이. 이미 지칭 추론 냈죠? 내용일치밖에 낼 거 없을 거고 답은 2번입니다.
자, 10번. Reaching 30 feet height, 30피트 높이에 도달하고 autograph tree가 있고 native throughout Caribbean 지역이 is a tough addition, 아주 강인한 addition이었다. 힘듦을 더했다. 어디에? 그 풍경에. It is tolerant of drought. 그것은 가뭄으로의 참을성이 있었고요. 바람과 소금. 그리고 그것은 항상 어떠한 황금의 토양이었다. 그것은 주된 선택이었다. 그래서 seaside water에서요. 그리고 does well, 그건 뭐야? 잘 자란다 이런 거죠. 큰 컨테이너에서 컨테이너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roof garden, roof garden은 옥상 정원이죠. Its common name, 그것의 흔한 이름이 came from 와요. 어떠한 사실과요. 그 사실은 뭐야? 숫자와 글자들이 긁혀져 있다. 그리고 그것은 바꿀 거야. 흰색과 어떠한 persist로. 그 새겨진 낙엽들이 have been used, 사용되어 뭐야? Place card로서 디너에서 또는 대안이야. Playing card예요. 자, autograph tree들이 아주 뛰어난 wind break도 있고요. 스크린과 wide spreading shade tree가 있고요. Green and white leaved의 vegetation들이 이용 가능했다. 씨앗이 자라요, 쉽게. 뭐 아래서? 건조하고 습기 있는 조건 아래에서요. 벽면에서 또는 crutches, 그런 뭐야? 갈대죠. 나무의 갈대. 그것은 고려됩니다. 아주 방대한 것으로 수년 동안. 그래도 뭐 내용 일치밖에 낼 게 없었고 굳이 더 내자면 위에서 네 번째 줄 그것의 공통의 이름은 왔다. 이것으로부터. 맞아. 이거를 삽입으로 내긴 좀 그런데. 거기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끝에 the inscribed 있죠. 얘는 낼 수 있겠네. 왜냐하면 그 앞에서 낙엽 얘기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그 문장은 잘라서 낼 수 있겠네요. 답은 뭐예요? 답은 얘들아 몇 번? 대형 화분과 옥상 정원에서 잘 자라지 않는다. 아까 전에 대형 화분에서 잘 자란다 그랬죠. 아, 2번이죠.
11번. Green Neighbors Clothing Collection. 녹색 이웃의 의류수거. We're very grateful. 우린 매우 고마워요. 만약 네가 친절히 기증한다면 너의 원치 않는 것들을. Ladies and gentlemen and children's clothes and shoes and socks and curtain and household linen. 커튼과 household linen, 가정용 리넨이죠. Please no blanket and pillow. Please 제발 채워놓으세요. 모든 걸 플라스틱 가방에. 그리고 붙이세요. Leaflet 그럼 뭐야? 전단지죠. 백에. 남기세요. 외적인 view를. 우리는 수집할 거예요. 8시에서 5시. 무엇이든지 그 날씨가 그렇더라면. 너의 수집품이 이제 Friday일 거고요. 그 수집된 상품들은 팔릴 거예요. Developing country, 개발도상국이에요. 모든 얻어진 이윤이 profit 이윤이죠. is donate 기부됩니다. 자, whose 밑줄 그시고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나오면 뭐라고? 해석이 의라 그랬죠? 아이들의 charity의 이러한 object 물체가 뭐예요? 아픈 사람들의 어떠한 relief이다. Relief 구호, 구원, 안도 인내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어떠한 장애가 있는 UK의 아이들이야. 그들이 유지할 수 있는 medical treatment. 우리의 모든 collector들이 운반할 거야, identity card를. 그래서 제발 확인해 주세요. 만약 네가 unsure 확신할 수 없다면요. 우리의 collector들은 받아들일 수 없다. Cash donation을. 만약 네가 어떠한 질문이 있다면 일로 전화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뭡니까? 3번이죠. 날씨와 상관없이 수거를 오전 8시고 5시. 어디 나왔어? 또 나왔잖아. We will collect between 8 and 5 p.m. whatever weather will be. 야, 이런 거만 다 맞춰도 3등급 나오잖아. 실수만 안 해도 여러분 영어는 3등급이 나와야 돼요. 그걸 듣기에 집중하시고 진짜로. 얼마나 쉬워. 그 다음에 사바나 브룩 페스티벌 2017. 물론 선생님도 미국 갔을 때 이 도표 잘못 봐가지고 못 들어간 적도 있었거든 진짜로. 헷갈려. 그리고 이제 자꾸만 reading을 하는 사람이니까 저게 문법적으로 맞나? 이거부터 생각을 써요, 선생님. 이제 말은 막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도 맨날 헷갈리지 이렇게 보면. 선생님 보고 수능 풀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어디예요? 그러면 선생님은 도표가 제일 이게 제일 어려워. 두 개가 헷갈리는 거야. 나도 이게 맞나? 내가 해석한 게 맞나? 나 자신을 의심하는 거지. 미국에 살아봤었어야 되는데.
사바나 Book Festival 2017. 사바나 Book Festival 2017에서 November 10일은 가져와야 돼. 새롭고 설립된 인기 있는 writer들을. 그들의 일의 어떠한 팬과 만나고 들어라. 너의 마음에 드는 작가들을 발견해라. 새로운 작가들을, 새로운 책을 수집해라. Autograph. 40명의 작가의 프레젠테이션이 free 공짜고요. 종종 대중들에게 있다. 의자들은 이용합니다. First come 처음에 온 사람들에게요. First serve basis 그럼 뭐야? 첫 번째로 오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선착순으로라는 얘기죠. Headline events 예를 들어서 Keynote address들의 헤드라인 이벤트들이 will be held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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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최될 거고 이러한 티켓들이 요구됩니다. 2017년 사바나의 티켓들이 이거 계속해서 판매될 거예요. 대중들에게요. 확신해라. 안전하는데 너 자신의 것을 뭐 하기 전에? 그들이 팔기 전에요. Be sure 확신하세요. 방문해야 돼. www.savannablackwest.org 예요. 그리고 그것은 뭐예요? 발표되는 것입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은 뭐죠? 그래도 쉬웠죠? 한번 저자 발표해줘서 그걸 예약할 수도 있다가 아니라 그냥 뭐라고? 선착순으로 해라 뭐 이런 얘기죠. 13번. Direct expenditure. Expenditure가 뭐야? 비용. 직접적인 지출 비용, 교육비, GDP에 나라에서 가장 높은 퍼센티지를 갖고 있어요. 2011년. All institution 그 밑에 보면 나와 있고 elementary and secondary and post secondary 그런 뭐예요? Post secondary. Elementary가 초등, secondary는 중등이겠죠. 그럼 post secondary는 중등 이후 과정이겠죠. 아, 고등 뭐 이런 거겠죠. 알겠습니까? 거기 중등 이후라고 써놓으세요. 덥습니까? 위의 그래프가 보여줍니다. 직접적인 비용을 교육에요. GDP에 약 6개의 OECD 나라에서요. 가장 높은 비용이 소비되는 거예요. GDP에서요. 직접적인 교육 비용이. 뉴질랜드가 나라고요. 그 나라는 소비할 거야. 전체의 높은 GDP의 요소를. GDP의 퍼센티지가 소비될 거야. 초등과 두 번째 교육에서. 그리고 그것은 약간 낮아요. OECD보다. 반면에 다른 나라들은 소비할 거야. 3.8%의 GDP를. Post 수준에서 GDP의 비용들이 더 높아요. 뭐보다? OECD의 평균적인 비용보다.
오직 두 개국, 다른 나라보다 두 개국이 소비할 거야, 더 많이. GDP의 post education. 한국과 어디서? 덴마크에서. 답 한번 찾아보세요. 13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 쥐약이다. 뭐 코딱지 팠어? 아, 나 진짜 지저분하게 진짜. 아, 진짜 여자애들이 더 지저분하다니까. 어, 나 진짜 못 살겠어 진짜. 여고 애들은 진짜. 어우, 아유 진짜. 너 가지래. 그리고 너 가져. <laughs> 고마워. 막 어우. 5번이었죠? 오직 두 나라야. 미국보다 또 다른 두 나라들이 소비할 거야. 2%의 GDP 비용을 두 번째 education 한국과 덴마크. 미국도 엄청난 사교육 나라예요. 사교육. 미국의 귀족학교, 영국 귀족학교, 미국 귀족학교에서는 사교육을 안 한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다들 엄청난 사교육을 해새끼고 있어요. 자, 14번. 저 테스트 1 최대한 빨리 끝내고 넘어갈 거예요. 독해로. Uncertainty, 그럼 불확실함이라는 건 삶의 기초적인 사실이다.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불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떠한 예측을 만들어야 돼, 세상에. 네가 고려했던 그 차는 아, 그래서 sorry. Considering buying 하고 목적어 없죠? 명사 주어 동사 구문이죠. 네가 고려해서 사는 것을, 뭘? 차를. 이렇게 되는 거죠. Consider는 삼형식, 이거는 be 플러스 ing고요. 지금 삼형식 구조에서 뭘 취한다고? ing 취한다 그랬죠? 그래서 ing, ing가 연타로 쭉쭉쭉 나오는 겁니다. 아, 좀 자소 쓰는데 생각보다 시간 오래 걸리네. 대충 써도.
너는 좋아하느냐, 네가 주문한 음식을요. When you see an animal, 네가 동물을 봤을 때 숲에서 무엇을 네가 할래? 하나의 정보적 자원이야. 그 자원은 불확실함을 감소시키는 이러한 자원이 범주적 멤버십이다. 비록 모든 express sports care들이 are not exactly 정확히 같지 않을지라도 그들은 너무나 익숙하다. 그래서 너는 예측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떠한 confidence를요. 그 confidence는 뭐야? 새로운 스포츠 스케이터들이 있고요. 네가 고려한 그런 것이 역시 믿을만해. 캔자스에서 도시의 스타일은 바베큐 rib은 동일하지 않아. 그렇지만 그들은 맛을 봐. 더 유사하게요. 서로서로. 뭐보다? 그들이 치킨을 roast하거나 두부를, 여기 tofu예요. Tofu 얘들아. 두부 요리를 하거나. 아는 거야. 그 전체의 범주를 아는 것은 역시 동명사 주어죠. 자, the category of the entity 네모칸. 전체 범주의 것을 아는 것은 그러므로 역할을 할 거야. 감소시키게. 불확실함을 연관된 그것과 함께. 그리고 그 범주는 감소시킬 거야. 불확실함을. 어떠한 정도에서. 그 정도의 카테고리 멤버들이 뭐 하는 거야? 유니폼이죠. 균일할 거야. With respect to 밑줄. 뜻이 뭐였어요? 뭐뭐에 관해서입니다. 별표 치세요. With respect to 명사, 명사에 관해서. 자, 다시 해석합시다. 그 전체적인 존재의 범주를 아는 것은 역할을 할 거야. 감소시키는 걸. 불확실함에 그것과 연관된. 그리고 범주는 감소시킬 거야. 불확실함을. 그 범주의 멤버들이 균일할 것이죠. 뭐에 관해서? 예측에 관해서. 네가 만들고자 하는. 범주에 대한 induction 추론이 한 가지 주된 방식이다. 범주가 유용하고자 하는 거야. 우리의 매일매일 삶에서요.
쌤, 1번이랑 3번이랑 뭐가 달라요?
음? 엄청 다른데요. 1번은 유니폼이죠. 유니폼은 뜻이 뭐예요? 균일한, 네, 유니폼. 교복. 균일한이라는 뜻이에요. 일치하다. Classify는 뭐죠? 범주화하다잖아.
카테고리가 분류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범주화를 시켰으니까 균일화되는 거죠. 뭐에 관해서? 네가 만들고자 하는 예측에 관해서. 또 이해 안 됩니까? 자, 다시 보세요. Uncertainty는 천천히 갈게요. 삶의 기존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불확실함이란 거야. 니네 대학 갈지 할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오늘 저녁 먹을지 안 먹을지, 공부할지 안 할지 모르죠, 전부 다. 불확실하는 건 삶의 기본을 두고 있는데 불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측을 해, 세상에 대해서. 아, 난 대학 갈 수 있을 거야. 나는 벌써 못 가. 나는 운이 너무 좋아서 갈 거야.
선생님이 누누이 얘기했다. 선생님 28에 하고 싶었다고. 38에 했다. 38에 했다. 나 39에 했구나. 응. 나 39이야? 어우 씨, 나이 되게 많네. 이효리랑 친구인데.
공유랑 친구잖아요.
응?
공유랑 친구잖아요.
그래, 공유랑 친구야. 뽑아줄래 내 칼 좀? 아니, 내 뭐였더라? 내 검 맞아. 내 검을 좀 뽑아줘. 슬프다. <laughs> 야, 니네랑 동갑인 연예인 찾아봐.
김소연.
그거랑 니네랑 생각하면 비슷하지. 어휴, 진짜. 선생님도 연예인이었으면 지금 이러고 안 있어. 연예인 못된 게 아니라.
저희도 그런 거 안 했어요.
다시 태어나, 다시. 다시 태어나.
사장님.
압구정동 가가지고 새로운 아버지를 만나고 다시 태어나야 돼.
진짜 너무 결혼 못했어 아직.
자, 너는 좋아할 것이냐? 네가 주문한 음식을 봐. 이제 네가 동물을 봐. 숲에서 너 뭘 할 수 있을까? 정보의 자원은 감소시킨단 말이야. 불확실성을 감소시키는 정보의 자원은 범주화적인 멤버야. 자, 봐. 불확실성을 감소시키는 정보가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보가 있으면 불확실하겠지. 아니, 이제 여러 가지 정보가 있으면 불확실함을 감소시키겠죠. 나 내신이 좋아. 대학 갈 확률이 높은 거죠. 이해됩니까? 그런 것은 범주화된 멤버십이라고. 나 대학을 가는데 아, 멤버십이 좋아. 세특이 좋아. 봉사를 많이 했어. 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점점점. 그러니까 범주화 시킨 거지, 이걸. 이해돼요? 비록 Express Sports Care가 정확하게 같진 않을지라도 그들은 익숙하단 말이야. 네가 예측할 수 있는 신뢰감과 뭐야, 새로운 스포츠카와 네가 고려했던 믿을 수 있는. 이해됩니까? 캔자스 도시에서 바베큐 립은 동일치 않아. 그러나 그들은 맛이 유사해. 이해돼요? 니네 전주 놀러 가면 전주 비빔밥 엄청 많죠? 그치만 맛은 다 뭐해? 비슷비슷하다고. 서로서로요. 뭐보다? 구운 치킨이나 이런 거보다. 전체의 범주를 아는 것은 역할을 할 거야. 감소시키는 불확실함을 그것과 연관돼. 이해돼? 범주화를 다 시켰어. 비빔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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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대충 맛을 예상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돼? 그리고 그것은 불확실함을 감소시켜. 정도요. 그 정도는 뭐야? 범주화된 것들이 뭐하다고? 균일하다고. 뭐에 관해서? 네가 만들 수 있는 예측에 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3번을 집어넣으면 범주화는 감소시켜 불확실함을 어느 정도로. 그 정도는 뭐야? 범주화된 멤버들이 뭐야? 분류화된다고 하면 또 세분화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는 범주화된 멤버가 균일한 거야. 뭐야? 비빔밥으로 범주화를 시켰어. 비빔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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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전주 내려갔더니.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유니폼인 거지.
서로 서로 다르지만 범주화 시키면 뭐야? 예측화된다라는 거죠. 균일해진다라는 거잖아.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만큼. 이해 계속 되죠? 무슨 말이야? 또다시 예를 들어줘. 내신이 좋아. 대학을 당연히 가. 얘도 내신이 좋아. 대학을 가. 얘도 내신이 좋아. 대학을 가. 균일한 범주가 생기는 거야. 나 예측할 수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러한 범주화에 대한 유도가 한 가지 주된 방식이고 그 범주화는 유용해. 우리를 어디서? 매일매일 삶에서요. 오케이. 3분만 쉬고 갑시다.